샬롬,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오문식 목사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세 번째 시즌 제오 강입니다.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순종이며 순종의 규칙으로 처음 나타내신 것이 도덕법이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도덕법이 요약 설명된 십계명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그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사십일 문과 사십이 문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십일 문은 이렇습니다. 어디에 이 도덕법이 요약 설명되었나요? 여기에 대한 답은 이렇죠. 도덕법은 십계명 안에 요약 설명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십이 문입니다. 십계명의 요점은 무엇인가요? 여기에 대한 답은 이렇죠. 십계명의 요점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긴 시간 동안 살펴보게 될 십계명의 요점을 정리한 것이 이번 강의에서 다루는 사십일, 사십이 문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머릿속에 정리하고 가능하면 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먼저 십계명의 위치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나타내신 뜻에 순종하는 것이며 순종의 규칙은 도덕법이었죠. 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선언된 도덕법이 십계명에 요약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십계명의 요점, 십계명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이 도덕적 율법의 핵심이고 이를 해석하여 재설명한 것이 신구약 육십육 권 성경 전반에 걸쳐 다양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비유를 통하여서, 역사를 통하여서, 시를 통하여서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므로 성경은 도덕법의 설명서와 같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이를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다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도덕법의 가장 짧은 요약, 사랑이라는 두 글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제 앞으로 사십삼 문부터 팔십일 문까지 십계명에 대한 긴 여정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 전에 십계명의 바른 이해를 위해 알아야 할 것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도덕법이 십계명의 형태로 돌판에 주어지는 순간은 신과 인간이 만나는 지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유한이 무한을 받을 수 없다는 그 법칙에 따라 신적인 내용이 인간에게 주어질 때에는 필연적으로 한계를 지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주셔야 했나 봅니다. 목소리를 들려주시고 친히 돌판에 쓰시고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우리에게까지 흠없이 전해지도록 보존하셨습니다. 모두 다 주께서 베푸신 것이고 그 출발과 방식과 결과물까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십계명을 통해 도덕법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해석 원리가 필요합니다. 그중 몇 가지만 정리해 보자면, 첫째로 계명은 완전한 것이므로 그만큼 전적이며 철저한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십계명은 신령하여 지성과 감성과 의지, 영혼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십계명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 탐심이 우상숭배라 했으니 팔 계명은 일 계명과 연관이 되는 것이죠. 모든 계명은 하나님 사랑에 입각해 있으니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을 지키지 못하면 다른 계명들도 헛것이 되고 만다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넷째로 하라, 하지 말라라는 문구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본의를 살펴야 한다는 것, 그 계명의 정신을 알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섯째로 십계명을 범하는 간접적인 원인을 제공하거나 자극을 주는 것까지도 금한다는 것. 그리고 여섯째로 모르고 범한 죄까지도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해석 원리들이 있는데, 이러한 원리들은 십계명을 다른 고대 문명의 법전처럼 유치하게 해석하지 말아야 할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수준이 높으며 세상의 윤리들과는 다릅니다. 변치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과 인간이 다른 만큼 다른 것이죠. 명령하시기 때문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시기 때문에 따르는 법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이러한 차원 높은 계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에 감사해야 하고 또 이를 소중히 여기고 기쁘게 순종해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도덕법의 요약 십 계명, 요약이 바로 십 계명이며 십 계명에 담긴 명령들의 요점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부터 시작되는 십 계명의 서문부터 차근차근 살펴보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확실히 깨달으며 그 뜻에 순종하여 백성된 본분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럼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